해콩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해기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인천 서구 가정동에 나와 있는데요. 진짜 오늘은 정말로 역사적인 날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올라갈 브이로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흑맥주의 대명사죠, 코젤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에르맥주 본점에 와가지고 씨에프를 찍었는데 와, 술을 진짜 먹이더라고요. 제가 처음으로 지금 취중 오프닝을 찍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축하할 일이 있고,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동생이 또 축하할 일이 있어가지고 같이 자축하자는 의미에서 요 에르맥주 본점에서 한번 맥주 시원하게 마시면서 맛있는 음식 한번 먹어보려 합니다. 아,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따라온나! 아하!
오.
아, 옷이 굉장히 상반되네. <laughs> 아니, 우리는 뭐 티비 방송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제가 뭐 누구를 모셔보겠습니다 막 이런 거 못 하겠더라고.
사실 뭐 형, 형님이랑 너무 친하기 때문에 막 누구 모시고 하기 그런 거 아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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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래도 자기소개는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번에 불타는 트롯맨에서 탑텐 찍어불고 곧 컴백 시기를 앞둔 가수 박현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잠깐만요, 현호씨 탑식스라고 했던 것 같은데.
예. 아니요.
<laughs> 육 등이라며.
아니요, 말씀 정확히 실력으로는 사 등.
어. 어.
인기 투표로 육 등이 하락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십 등 최종 탑텐으로 딱 마무리를 해서 전국 콘서트가 다 끝나고 이제 제 거 노래 원, 투, 쓰리 고라고요.
음.
이제 구월 십팔일 날 이제 제 컴백을 하거든요.
어. 뭐 음식도 안 시켰는데 시키자마자 네 발톱을 드러내는 건가?
바로 그냥 발톱부터 드리고 일단은 <laughs> 왜냐면은 <laughs>
아. <laughs> 신곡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일단은 어, 메뉴를 시켜놨거든.
아, 네네.
어, 여기 진짜 맛있는 음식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또 형만큼은 아니지만 먹는 거에 또 자신이 있어요.
음. 언제 밥 마지막에 먹었어?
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습니다.
예. 좋았어! 어.
좋았어! 형, 형 앞에서 막 어떻게 잘 먹는다라는 기준은 최대 다섯 개 반.
그러면, 그러면 라면 최대 몇 개? 와.
햄버거만 네 개.
아니, 니 지금 체중이 몇 킬로야?
아, 저 지금 칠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아, 근데 형, 옷이 저랑 너무 상반되시는 것 같은데. 네, 제가 준비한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
아, <laughs> 괜찮으시면 하나 갈아입으셔도 되시고.
어.
네.
이거는 누가 하는 브랜드고?
아, 막 브랜드를 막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온 건 아니고요. 제가 아, 그런가요?
그러면 안 입을게.
입어주시면 좀 감사하긴 한데.
<laughs> 이거.
이게 아닌가?
현호야, 한 입 먹고 부를래?
예.
아니면은 신곡 홍보하러 왔잖아.
아!
어. 코젤 맥주 한 입 하고 부를까? 목을 살짝 푼 다음에 짠.
아, 좋아요. 끌어오르네.
어. 그럼 오늘 이번에 나오는 신곡 제목이랑 언제 나오는지.
아, One two three go라는 노래고요.
One two three go.
어, 이게 재즈팝이랑 트로트랑 이게 결합된 노래인데, 이게 사실 그냥 한번 살짝 불러드리면은, 한 번 더 one go two go three go 인생이 내 맘 같진 않아도 다시 한번 가보자고, 약간 이런 느낌의 노래예요.
어. 오. 오.
스토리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망하고 망하고 망했었잖아요.
뭔데?
아, 다시는 망하지 않을 각오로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보자.
니, 그러니까 뭐 아이돌도 망, <laughs> 망, 망, 망했고 그 one two three go.
<laughs> 아이돌도 망했고. 네, one two three go.
어, 여러분 제가 에르맥주에서 제일 좋아하는 돈까스, 대왕 돈까스입니다. 사이즈 보여요? 손바닥 세 개 이상의 크기입니다. 요거를 먼저 먹자.
아, 좋아요.
고기가 잔뜩 올라간 어, 라면부터.
뿔, 뿌르니까요.
와.
와, 미쳤다.
야, 이거
잡는 클래스가 다른데.
면 많이 잡으려고 이두 운동하잖아. <laughs> 음.
와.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요. 아니에요, 형님.
와. 라면만 여섯 개 먹고 싶은데. 와. 고기가 잔뜩 났으니까 확실히 국물 자체가 깊이가. 와, 지금
형, 이거 장갑으로 그렇게 반씩 들고 깨물어 먹으면 안 되나요?
이 방송감 좋다. 하나, 둘, 셋, 짜란.
엄청 바삭하네요.
음. 어. 이야, 야, 박현호, 뽕 미쳤다.
음.
음. 이게 이렇게 가지. 와.
설레. 너무 설레.
야, 한잔하고 먹어라.
미치, 미치겠어요.
고젤이 흑맥주만 마신 줄 알았는데 이 라거도 진짜 맛있습니다.
생맥주, 생맥주를 좋아하는데 확실히 좀 달라요.
음. 오히려 우리나라에서만 이게 흑맥주가 유행하지 외국에서는 라거가 더 유명하다 하더라고요. 어때? 지기제?
컴백이고 다이어트고 필요 없어요.
이야, 니 잘 먹는다. 종종 불러야겠다.
음. 방금 뭐 하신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한 거예요?
사실 제일 맛있는 게 이 두 가지야. 여기 대표님이 원래 요거를 하기 전에 십육 년 동안 떡볶이랑 돈가스를 전문으로 하셔서 떡볶이 먹어봐. 이거 뒤 맛있지?
아.
아, 맛있지? <laughs> 음, 다 뿌려 먹노. 와,
주량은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상혁이 형보다는 잘 먹지 않나.
니 열 병 먹는다고?
아, 아 아니요?
내보다 잘 먹으면 열 병인데 내가 아홉 병 먹으니까.
저는
그러니까 나는 열심히 먹으면 네 병.
기본 네 병, 소주 네 병, 소주로, 소주로 네 병.
잘 먹는다. 그리고 현우랑 먹으면은 되게 좋은 게 엄청 유쾌하다.
예를 들어서 활동 끝나고 휴식 기간 있으면 항상 형을 만나거든요.
어, 진짜 유쾌하다.
근데 기분이 좋아요. 항상 형이랑 먹을 때는. 그러니까 형이 에너지도 항상 주고 뿜뿜 뿜뿜 시켜줘요. 살짝. 동생을 이렇게 까는 것 같으면서도 까는 게 아니에요.
아, 결국 깐, 까긴 깐다.
결국 아, 아니에요. 까, 까는 거 하는데 뒤에 결국 세워줘요. 결국은 까는 거 하면서 동생 뒤 세워주고.
어.
비하인드인데 생일날 용돈 보내주신.
음.
저는 제 생일날 용돈 보내준 형은 상혁이 형이 처음이에요.
에이, 별거 아니다.
<laughs>
크, 이거 실하다, 맞지? 음. 떡볶이 소스가 맛있으니까.
아, 저렇게 먹는구나.
음. 코젤 다크 시나몬 두 잔만 주세요. 양 진짜 많지?
네.
먹었는데 끝이 없지? 음.
근데 어떻게 해요? 이걸 혼자 다.
끝날 때 되면 얼굴 터지지 싶다. 음. 와.
다 맛있어요.
다 맛있어?
지금.
음.
이건 불맛도 나고.
콘서트를 전국 투어를 했잖아.
네네.
몇 개 도시 돈 거야?
다 돌았어요.
정말 작은 시까지도 간 거야? 뭐 완도 이런 데까지? 그건 아니잖아. 어, 어 지금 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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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웃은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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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게, 이게, 그, 너무 멀리까지는 안 갔던 것 같아요.
그럼 창원?
거기가 창원, 전주.
구미?
아니요, 구미 이런.
어, 이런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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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구미는
구미 이런데요?
안 돌았어요.
<laughs>
어, 어, 땀나네, 갑자기. 갑자기 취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와, 나는 제일 좋아.
전 이거를, 저는 이성이랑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일 왜지?
마지막에 그 나, 남은 설탕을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laughs> 미친 미친놈이네.
이거 방송 가능해요? 잘 몰라요. 어디까지 조절을 해야 되는지 잘 몰라요, 제가. <laughs> 전 잘 몰라요.
걱정, 걱정되는 게 내 채널의 수위보다 너의 팬분들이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어머니들 항상 저한테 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뭔데?
좀 능글맞아져라. 왜 이렇게 예, 예의를 차리냐, 자기들한테. 어. 예의고 예절이고 그분들이 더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능글맞은 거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형이 매, 좀 매콤한 질문 한번 해도 되겠나?
그래서 하!
어, 어, 오케이.
언제든지요, 형님.
네가 생각했을 때 현재 남자 트로트 가수 폼 top five.
이야,
그리고 너의 순위. <laughs> 어.
실제 팩트로. 와, 근데 트로트 가수분들이 워낙 많아서.
와, 또 혓바닥 진짜 길다. 남자들 못하게.
하!
어, 어, 오케이.
언제든지요, 형님.
<laughs> 현아야, 딱 해줘야지. 우리도 시청률도 많이 올라가고 one two three go도 잘 되고 할 거 아이가.
오 등에 저를 놓고 싶어요.
응. 어?
일단 오 등에 저를 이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등 박현호.
그래도 순위권 안에 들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어, 그러면은 이제 임영웅, 정동원, 이차, <laughs> 이찬원, 뭐.
그분들은 다 위에 계세요. 그 라인 위에 계세요.
<laughs> 오 등이니까 네 명만 위에 있을 거 아니야.
일단 이십 등으로 빠지겠습니다.
어.
잠시 내려놓고 일 등 나훈아 선생님.
하, 어, 오케이.
나훈아 선생님. 이 등 임영웅 선배님.
어. 어.
삼 등 거의 영탁 김호중 선배님들.
음. 공동이야?
예, 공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조금 누가 나가?
아, 씨.
무섭다.
<laughs> 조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영탁 선배님이에요.
어, 아, 아 맞네. 니는 약간 조금 깔롱, 깔롱지기는 스타일이니까.
네, 왜냐면 그 춤도 추시면서 조금 더 리드미컬한 음악을 하시는 분이 영탁 선배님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오 등까지였잖아요.
어. 음.
뭐 이찬원 선배님, 장민호 선배님, 또 그 정동원 어, 그 동생, 이런 친구들이 다
음. 정동원 씨는 동생, 정동원 동생이라고 하고, 이찬원은 왜 선배라고?
우리 정동원 선배님, 이찬원 선배님.
<laughs> 어, 너무, 뭐.
<laughs> 오늘 약간 방송 실수 많이 하네요.
<laughs> 아우.
어, 여자 상해기, 여자 상해기 선배님.
현호 씨, 현, 현재 혹시 여자친구 있나요?
진짜 없어요.
아, <laughs> 진짜 없어? 네. 진짜 없어?
네. 제가 이번에 으로 이사했습니다.
오, 돈, 돈.
그래서 잘 취하고 자취하는 남자다. 여기서 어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잘 취하고 자취하는 남자다.
잘 취, 잘 취한다 치고 너무 네 병을 먹잖아. <laughs> 뭘 잘 취해, 네 병. 와, 진짜 맛있다. 음. 아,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니는 입에 뭐가 제일 맞는데?
돈까스요.
돈까스. 음. 나도 늘 오면 저거만 시키거든.
돈까스랑 이 떡볶이 있는 치즈랑 같이 아까 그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었어요.
음. 자, 여러분, 저희는 첫 번째 이제 식사 겸 어, 술자리를 마치고 이렇게 디저트를 주문해봤습니다. 여기 에르맥주 같은 경우에는 어, 국내 최초로 코젤을 어, 입점 프랜차이즈화 시키고 있는 브랜드고요. 어, 이런 브랜드에 제가 어, 전속 메인 모델이 되어서 너무 기쁘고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진짜 감사해요. 아, 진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여기서는 그냥 음식이라던가 요리뿐만 아니라 이런 디저트들까지 곁들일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주문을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근데 그거보다도 처음에 아까 그 여기 들어왔을 때 먹고 싶은 음식이 되게 많아서 봤는데 메뉴가 엄청 많아요.
음. 어. 많지.
먹, 먹어봐야겠다 싶었는데 다 맛있어가지고 솔직히 좀 놀랐어요.
야, 니 여기 브랜드 대표님 좋아하시겠다. 그렇게 말도 잘하고. 근데 거짓말 아니잖아. 음, 음.
진짜 아니에요. 그냥 <laughs> 그냥 저는 있는 그대로.
음. 아, 바빠지면 이제 나오지도 못하겠다, 니는. 응?
어디요?
여기.
다음 주 예약하고 갈까요, 형님? <laughs>
아우, 사과. 아, 이거 팥이 진짜 맛있네. 아, 연, 연유 차돌이라서.
그럼 형님은 하셨을 때 가장 재밌으셨던 분이 있으세요?
음. 내가 합방을 많이 하는 유튜버는 아니거든. 근데 이제 많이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단 말이야. 나는 그 사람 좋더라. 박현호. 아하! <laughs>
너무 방송용 <laughs> 아니 나 너무
급하게 한번 끝내봐야겠습니다. 왜냐면 배터리도 없고 충분히 많이 먹었고 우리 편집자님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그 현호데이 여러분, 어, 저 박현호 구월 십팔 일 날
아, 지금 너무 예의 발라요. 그런 거 원하지 않아요.
아 맞다, 이런 거 원하지 않다 했다.
어, 저도 어.
그 누나들 구월 십팔 일 날 이 동생 노래 많이 나오니까 들어주시고 저희 상해기 형 채널도 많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바이.
응.